아, 엄청 조용하네. 오, 이거 신형 모델인데? 팀장님, 이 차 하이브리드예요?
<laughs> 하이브리드 아니야.
어?
<laughs> 하이브리드 아닌데 엄청 조용하지.
너무 조용한데요?
그치, 너무 조용하지.
네.
아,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 이제 디젤 이제 떨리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그렇죠.
물론 형님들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누님들도 싫어하시고 그래가지고 가솔린 모델로 준비를 했거든 오늘.
어쩐 일로 풀 사이즈 가솔린 준비하셨죠?
<laughs> 아, 좀 가까이 오지 말라고.
어.
<laughs> 이렇게 줌샷을 해 자꾸.
<laughs>
자, 왜 그러냐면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 중에 맥스크루즈 가솔린 모델을 그렇게 찍어달라는 분이 많으셔.
맞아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내가 봤을 때는 가솔린 맥스크루즈가 너무 차가 없다 보니까 가격대가 많이 올라왔어. 막 이천만 원대 올라왔거든?
그렇죠.
근데 이 차량은 진짜 거의 신차급이야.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 어, <laughs> 저 거기에다가 사륜구동에다가 와, 전차 중에 얼마나 깨끗하게 잘 타셨는지 하이브리드 같잖아.
이만 구천 킬로미터? 아, 뒤로 갈게요. <laughs> 사륜구동?
조용하잖아.
그러니까 너무 조용해요.
<laughs> 자, 오늘 신차 같은 중고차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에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시세보다는 제가 봤을 때 한 백오십에서 백 정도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와우.
거기에다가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무사고였어요?
<laughs> 맞아요.
아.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와우, 함께 가시죠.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나도 정숙한 육 기통 엔진을 가진 가솔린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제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 중에서 이제 디젤의 떨림이 싫으신 분들이 가솔린 모델로 많이 소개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시세보다는 백에서 백오십 정도는 저렴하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니까요. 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간단하게 먼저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오월 가정의 달에 출고된 자, 팰리세이드 삼 점 팔 사륜구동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내비 패키지와 스마트 센스 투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와우, 옵션까지도 자, 좋은 것만 넣어놨습니다. 자, 거의 외관 상태는요, 신차급 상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외관 설명하는 게 좀 쑥스러울 정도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설명 안 할 수는 없겠죠. 전면부 설명 빠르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그냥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본닛이죠. 후드 부분도요, 야, 이렇게 돌팀 현상 없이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진짜 광발도 반딱반딱하게 살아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 색상은요, 스틸 그라파이트 색상이라서요, 관리하기도 아주 편한 색상. 야, 그리고 자, 색상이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얘가 웅장하잖아요. 웅장하면서도 스포티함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 쪽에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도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깨끗하다는 말이 정답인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그럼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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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우, 제가 또 중요한 옵션을 빼놓고 갈 뻔했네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 따봉. 자, 그러면 진짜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크긴 큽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정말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야, 너무 깨끗한데요? 따봉. <laughs> 자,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팔십 퍼센트보다 좀 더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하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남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쁘게 말해서 사용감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와우, 운전석 쪽 너무 깔끔, 깔끔, 깔끔. 자, 하단 부위도 깔끔하고요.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합니다. 와우, 진짜로 미세한, 칠은 까지진 않은데 미세한, 이렇게 빛반사에서 보면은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터까지요, 따봉. 와우, 정말로 외판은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썬팅 상태도 한번 봐볼까요? 썬팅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야, 뒷도어 쪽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외판 상태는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지만 그래도 시간 관계상 또 얘기를 해야 되겠죠. 저 빨리 그래도 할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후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십구 년형 팰리세이드, 와우, 가솔린 모델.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야, 후면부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해요. 정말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냥 따봉이라는 한마디로 끝날 외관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궁전이라는 뜻이잖아요. 와, 실내는 너무 진짜 궁전같이 너무나 큼직해요. 큼직해. 자, H트랙 사륜구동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안 볼 수 없겠죠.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이고요. 와, 진짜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서 가니쉬 부분도요, 흠집 난 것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안쪽으로 와우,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타이어 수리킷 그리고 소화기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열 한번 볼까요? 삼 열? 삼 열 상태? 자, 삼 열 상태 보면은 거의 사용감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요새는 이제 차박이나 캠핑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공간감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자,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원터치로 쭉쭉. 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또 한번 새 집인데, 새 집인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겠죠. 자, 들어가서 한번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야, 이거는 뭐 홍만이 형도 그냥 누워서 어, 캠핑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실내에서요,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신차 냄새도 나는 것 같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아우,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펜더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사이드미러 끝쪽으로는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네요. 자, 앞도어 쪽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커터까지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거의 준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뭐 신차처럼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준 신차급 같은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올량호, 올량호 세 번 했습니다. 너무 좋아서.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궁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궁전으로 가보자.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자, 궁전 같은 차량. 자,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야, 이 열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퀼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감은 끝장나죠, 공간감. 어우, 헤드룸 공간도요, 잘 나오는 모습, legroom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매트도 다 깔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칠 인승 모델이라서요, 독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독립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또 이제 자녀분들 탑승해가지고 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또 여름 막 이렇게 부대낀다고 싸우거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이게 독립 시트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독립 시트로 되어 있고요. 또 뽀대도 나요, 이게 독립 시트가. 자, 거기에다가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쓰리 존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열에 통풍 열선, 그리고 반대쪽도요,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열도 reclining이 가능해서요, 오, 편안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천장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볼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 시트 상태, 와우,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궁전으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는요, 공간이요, 진짜로 널찍해요. 너무나도 큰 공간감 <laughs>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사백오십팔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자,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운전하실 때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는 자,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어댑티브, 자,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요. 기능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 버튼 누르고 안쪽으로 들어가 주셔가지고 이거 보시게 되면은 자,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 자, 주행 보조 딱 들어가셔가지고 전방 차량 알림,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 안전구간, 곡선 구간 해가지고 이제 장거리 주행하실 때 우리 형님 누님들이 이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안전까지도 신경 쓰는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링크 가능하고요. 에스오에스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블루링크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시동 먼저 걸어 놓고 여름철에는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우리 누님들이 아주 선호하는 옵션. 자, 블루링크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시면은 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요거 들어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카카오 내비 그리고 티맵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이랑 히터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자, 그리고 공기청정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버튼식 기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면 어우, 이 미디어 창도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쪽 눌러주시면 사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스노우 모드, 자, 머드, 자, 샌드, 막 사막 막 달리는 거죠. 막 진흙탕 달리고 사륜구동이라고요, <laughs> 형님들. 자, 그리고 옆쪽 보시게 되면 경사로 밀림 방지, 그리고 auto and stop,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통풍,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자, 이구 컵홀더도요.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컵홀더는 이렇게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면, 오, 센터 fascia도 널찍하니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볼까요? 암레스트 공간도 어우, 깊숙하네요. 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엔진 소리도 육 기통이잖아요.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출고할 때는 또 오일까지 교환해 드리니까, 자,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진짜 신차처럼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팰리세이드 차량이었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오월 가정의 달에 출고된 팰리세이드 삼 점 팔 사륜구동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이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의 스마트 센스 레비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자, 너무나도 정숙한 육 기통 엔진을 가진 팰리세이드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보다요 오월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옆에 보이는 팰리세이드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주행해보고 싶다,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탁송 거래도 아주 자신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컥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차 너무 좋아요. 따봉.